오늘은 한 강도에 대한 내용입니다. 그 예수님은 혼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좌우로 두 명의 행악자들도 처형이 되죠. 다른 복음서에는 강도, 두 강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의 예언의 성취인데요. 이사야 오십삼 장 십이 절 보시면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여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음이니라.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사야 선지자에 의하면 메시아는 혼자 죽임을 당하지 않고 죄수들 가운데 마치 범죄자처럼 여겨져서 죄인 취급을 받고 정죄와 또 비판과 조롱과 모욕과 수치 속에서 비웃음 속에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는 그 자신의 죄가 아니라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기 때문이며, 그리고 오히려 죄를 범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이죠. 아, 마태복음에 보면은 예수님 좌우에 있는 두 강도 모두가 다 욕을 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팔 절 그리고 사십사 절을 보면은 이때 예수와 함께 강도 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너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아, 너 자신과 우리도 우리를 구원해 내라. 이렇게 어, 빈정거리고 욕을 한 것이죠. 예, 그런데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 본문에 의하면은 아, 강도 한 사람은 저주하고 또 한 사람은 욕하는 강도를 오히려 책망하면서 예수님에게 구원의 은혜를 간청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 사십 절, 사십일 절 보시면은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예, 종합해 보면은요, 아마 처음에는 강도 두 사람 다 모두 함께 같은 입장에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또 모욕했겠지만은 한 강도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어, 예수님, 예수님이 분노와 저주와 원망에 가득 찬 자신들과는 전혀 다른 사람이라는 것을 아, 알게 된 것이죠. 대신 욕하지 않고 오히려 죄인들을 위해서 용서하며 용서의 기도를 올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서 아, 저분이 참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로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아, 아마 회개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자신과 함께 죽어가는 예수님을 보면서 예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하는 건데요. 사십이 절 말씀 보시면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 하니, 그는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리시고 죽어가시지만 아, 이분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을 아, 그 순간 믿게 된 것입니다. 이 강도의 신앙 고백적인 그 요청에 예수님 다음과 같이 응답을 하시는데요. 사십삼 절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 강도의 간청과 예수님의 그 응답은 구원에 대하여 다음과 같은 진리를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데요. 구원에 대한 진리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이 강도는 예수님을 믿기 전에도 행악자라는 명칭 그대로 악을 행하는 죄를 지은 삶이었는데, 예수님을 믿고 나서 돌이켜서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 선한 행실을 살 만한 기회가 없었죠. 그리고 율법적으로도 올바르게 살아갈 삶의 여유와 시간이 그에게 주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리거나 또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거나 또 이웃에게 참여하는 심정으로 선한 행실을 살아갈 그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은 것이죠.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고백한 후 그 즉시 혹은 몇 시간 만에 죽은 것입니다. 우리가 간혹 죽기 전에 예수님을 영접하고 눈을 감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어떤 신앙인들의 마음속에 아, 죽기 직전에 예수님을 믿는 것도 과연 효력이 있는 것인가 라는 의문을 품을 수도 있고요. 또 죽기 전에 바로 직전에 믿는 믿음도 과연 믿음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 라고 하는 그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이것은 은연중에 믿음 이외에 행실이 더해져야 할 것 같은 그런 오해가 있거나 아니면 믿음이 그렇게 간단한 건가? 라고 하는 생각도 있는 것이죠. 사도행전 십오 장에 나오는 이방인 할례 문제가 거론되었던 것도 어쩌면 비슷한 맥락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할례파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들에 대하여 아니 구원을 그렇게 쉽게 얻는 건가? 예, 그게 말이 되는가? 할례도 안 받고 믿기만 하면 이방인이 우리와 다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이 예, 불공평하지 않느냐라는 생각이었죠. 그렇다면 할례 받고 율법을 열심히 지키며 살아가는 우리만 억울하지 않느냐라는 입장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로 인해 예루살렘 공의회가 열렸는데 최초 발언자였던 베드로는 유대인도 이방인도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만 구원받는 것임을 분명히 선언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십일 절 말씀 보시면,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무엇을 믿는가 하면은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라는 것인데, 우리도, 우리도 할례 받은 우리도 은혜로 구원을 받는 것이고, 또 이방인들도 은혜로 구원받는 것이라는 것을 똑같이 믿는다. 그 믿음으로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이 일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죄인 취급을 받으면서 지금 돌아가시는 것이죠. 비슷한 것입니다. 예수 믿은 지 수십 년 된 사람도, 평생 예수님을 믿은 사람도, 또 예수님을 잘 섬겼던 사람도 오직 주 예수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 것이고, 또 죽기 바로 직전에 영접한 사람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구원을 받는 것입니다. 다만 더 먼저 믿은 사람은 삶 속에서 주님의 은혜를 일평생 더 풍성히 누리면서 사는, 더 먼저 삶 가운데 천국의 기쁨과 예수님과 동행하는 복을 받은 것이고, 나중에 죽기 전에 믿는 사람은 지나온 삶 속에서 그 천국과 예배와 교회를 통해서 얻는 은혜와 사랑과 기쁨을 맛보지 못한 것이죠. 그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구원에 대한 이 진리는 구원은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다. 구원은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다라는 진리가 이 강도를 통해서 얻게 되는 교훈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 가운데 죽은 사람을 일으키는 것을 직접 보았죠. 그럼에도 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강도는 예수님이 누군가를 살린 것을 목격하는 것이 아니라 가장 연약하고 비참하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는 예수님, 어떻게 보면은 실패한 그리스도처럼 보여지는 그 장면을 목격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는 예수님을 믿는 것이죠. 예수님의 좌우에 달린 행악자들 모두 죄인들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강도요 행악자였습니다. 그리고 처음에는 둘 다 모두 예수님을 같은 입장에서 욕하고 조롱했습니다. 그러나 한 강도는 갑자기 그의 태도를 바꾼 것이죠. 무엇이라 설명할 수 없는 영적 변화가 그에게 임한 거예요. 논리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이 반전을 딱히 어떻게 설명하기 어려운 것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갑작스러운 구원의 은혜가 그에게 임한, 임한 것으로밖에 설명할 수 없는 것이죠. 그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으로밖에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중앙에 두고 둘이 같은 환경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은 예수님을 배척을 하고 한 사람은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것이죠. 같은 부모님, 같은 환경 속에서 자란 형제 중에 한 사람은 구원을 받고 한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한 사람에게 동일한 장소에서 동일한 복음을 들어도 어떤 사람은 회개를 하지만 어떤 사람은 절대 회개하지 않습니다. 병실에 죽음을 앞둔 많은 환자들이 있지만, 죽음이 문턱 앞까지 있지만 어떤 사람은 죽음을 앞두고 예수님을 영접하지만 어떤 사람은 끝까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거나 복음을 들을 기회도 그에게 주어지지 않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설명될 수 있을까요? 이 부분에 대하여 로마서의 로마서 구 장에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하나님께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셨으니, 그런즉 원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다른 박질하는 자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오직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에베소서 이 장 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구원에 대한 세 번째 진리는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주권자요, 결정권자요, 왕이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나를 기억해 달라라고 요청한 이 강도의 신앙 고백적 간청에 예수님은 야, 내 나라는 거룩하고 의로운 나라이기 때문에 살인자나 강도는 좀 곤란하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아, 그렇구나, 내가 한번 아버지에게 한번 먼저 여쭤보고 그 다음에 내가 너에게 답을 알려주겠다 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즉시로 말씀하셨습니다. 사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결정권자요, 주권자요, 아, 왕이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왕이시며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신 것이죠. 그러므로 예수님의 결정이 곧 아버지의 결정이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곧 아들의 뜻이셨던 것입니다.